붙여서 설명을 해드리면요.
네.
그러니까 심장, 우리 이제 정상적인 수치 정도의 맥박수를 이제 설명을 해주셨는데 60회에서 100회 사이로 뛰면은 그냥 정상적인 범위로 간주를 합니다. 그러니까 안정시에 맥박수를 쟀을 때 60회에서 100회 사이로 뛰면은 안정적인 범위라고 보고요.
네.
60회보다 낮으면 그냥 정상적인 성인이 안정시에 쟀다고 가정을 하면 서맥이라고 보고 그리고 100회를 넘어가면 빈맥이라고 합니다.
네.
그래서 이렇다고 해서 이게 다 부정맥이냐? 그건 또 아닙니다. 부정맥이라고 하는 것은 심장에 있는 전기 회로가 뭔가 이상이 생겼다는 걸 의미를 하거든요.
네.
부정맥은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것도 부정맥의 일종이고 심전도 검사를 했을 때 파형이 이상하게 불규칙하게 나타나는 것도 부정맥이에요. 그래서 네.
그럼 본인이 스스로 느낄 수 있는 뭐 증상들은 없는 건가요?
증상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근거림이라든지 뭐 내려앉는 느낌 아니면 흉통 같은 것도 있을 수가 있겠죠.
두근거림. 혹시 뭐 가슴 콕콕 찌르는 듯한 통증도 해당이 되는 건가요?
해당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심한 경우는 이제 그 부정맥에 의해서 영양 공급이 원활하지 않으니까 호흡이 가빠지거나 호흡이 잘 안 쉬어지는 느낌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.
네.
이런 것도 다 부정맥의 증상일 수가 있는 거고요.
네.
그래서 부정맥의 종류에 따라서 어떠한 부정맥은 맥박을 빠르게 만들고 어떠한 부정맥은 또 맥박을 느리게 만드는 부정맥의 종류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부정맥, 빈맥, 서맥 이러한 이제 개념들을 한번 알고 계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우리 뭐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질환인 만큼 혹시나 비슷한 증상이 나에게 동반이 된다면 부정맥이지는 않을지 정확한 검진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.